안녕하세요. 아파트사이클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어느덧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가족, 친구, 친지 여러분들과 함께 풍성한 추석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추석 연휴 동안에 여러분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요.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함께 그 어느 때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추석 연휴인 월요일, 수요일에도 평소와 마찬가지로 영상이 나갈 예정입니다. 이번 추석에는 조금 말랑말랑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으니 가족분들과 친지분들과 재미있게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간 첫 영상에서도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격려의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많이 감동받고 감사했거든요. 앞으로도 소장님과 함께 유익한 콘텐츠들 많이 발행을 할 테니까요. 계속해서 많은 사랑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김나은입니다.
네.
아, 소장님, 우리 이현철 소장님은 평소에 대중심리와 관련한 이야기들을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사실 이 대중심리라는 게 뭔가 측정할 만한 마땅한 지표가 없어요.
<laughs> 저도 그게 답답합니다.
그렇죠. 한 명 한 명 붙잡고 물어볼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우리 PD님을 열심히 쪼아가지고 우리나라 국내 최대 부동산 커뮤니티 방문자 수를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네. 네.
왜냐면 저도 생각해보면은 한창 뭐 집을 관심 있을 때 검색하러 <laughs> 자주 들어갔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대중심리랑 좀 직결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알아봤는데 거기가 2018년부터 그 방문자 수 통계를 내주더라고요.
네네. 아, 예, 예.
소장님도 한번 보셨어요?
네, 보긴 봤습니다.
아, 어떻게 좀 보셨어요? 방문자 수.
굉장히 그 흐름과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아, 실제로 부동산 가격과.
예, 가격에 이제 실제로 부동산 통계 지표나 가격 지수나 여기에 들락거리는 통계치랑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유사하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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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진짜 가격이 치솟았을 때 있잖아요.
네.
2020년, 21년? 그때 저 정말 많이 <laughs> 드러나고요.
<laughs> 네.
그리고 아시죠? 관심 있는 동네 꼭 한번 검색해보고 이 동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네.
그러니까 이게 은근히 사람들이 부동산은 어머 내가 살 집 사는 건데 라고 하지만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저도 이제 사실은 이 카페를 자주 들어가서 봐요.
그래요?
예, 왜냐하면 이제 저는 그 유튜브 소재거리를 찾아야 되잖아요.
소장님도. 네. 맞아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뉴스도 검색을 하지만 사람들이 지금은 무슨 얘기를 하고 얼마나 많이 들어오고 댓글은 또 어떻게 달리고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계속 하는데 대중심리랑 여기에 느낌이랑 굉장히 유사하게 가는구나. 그리고 실제로 저도 그 2020년, 21년도에는 거의 매일 <laughs> 매일 들어가다가, 예, 요즘은 좀 뜸해요.
<laughs> 동지를 찾았네요. 네.
예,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크게 뭔가 이렇게 변화되는 느낌이나 이런 게 소재거리를 찾을 만한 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봐도 아, 뭔가 이렇게 찾을 만한 게 없구나.
저도 그래요. 네.
그러면 이제 저도 뜸하죠. 그러다가 며칠 좀 뜸하다가 또 뭔가 새로운 게 있나 해서 들어가서 쭉 한번 훑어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해야 하는 거죠.
소장님이나 저 표본이 지금 둘밖에 안 되긴 하는데 저희들 얘기만 들어봐도 심리적인 요인과 좀 생각보다 많이 연관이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실제로 그런 심리적인 요인과 이제 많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저희 한번 통계를 한번 볼까요?
네네.
소장님? 눈에 딱 띄는 게 임대차 3법. 와, 진짜 방문자 수가 이거 단위가 몇이에요?
아.
<laughs> 세봐야 될 것 같아.
<laughs> 임대차 3법 때는 진짜 그 제가 강의에도 얘기하고 유튜브에서도 얘기했지만 저는 직접 당사자였거든요.
네. 네.
임대차 3법 때.
임대인?
임대인이었습니다.
임대인.
그리고 임대인인데 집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와, 어떻게 하셨어요?
임대차 3법이 딱 생기니까 앞이 진짜 캄캄해지는 거예요. 임차인은 계약갱신 청구권을 썼어요. 역시나. 예.
아, 어떡해요?
어?
<laughs> 말인못.
<laughs> 저는 이제 팔아야 되는데 매물로 내놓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계약 갱신 청구권을 쓴 사람을 무력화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실거주, 집주인이 실거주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실거주 하겠다 대응을 하고 팔려고 하는데 실거주 하겠다라고 하고 매물로 내놓으면 내가 거짓말한 거잖아요.
네. 그거 소송 되게 많이 일어났던 것 같은데.
그래서 매물로 내놔야 되는데 매물로 내놓을 수 있나? 그러면서 이제 부동산하고 이걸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순간 딱 드는 생각이 내가 이걸 부동산한테 얘기하면 이 부동산이 임차인한테 이걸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 순간이 드는 순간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전국의 모든 사람이 지금 임차인은 임차인 입장대로 야, 이거 계약 갱신 청구권 써야 돼 말아야 돼?
듣기만 해도 등골이 오싹한데요?
그리고 임대인은 지금 계약 갱신권을 받아줘야 돼? 아니면 내가 이거 팔아야 되나? 아니면 임대료를 지금 올려야 되는데 못 올리는 거 아니야? 이거에서 어떤 그 새로운 제도가 탁 생긴 상황이기 때문에 누구도 조언을 줄 수 없는, 그리고 심지어는 나랑 부동산이 되게 친하거든요.
네.
친한데 갑자기 믿지 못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서로.
왜냐하면 이 사람이 임차인하고도 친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laughs>
<laughs> 와, 이거 공포 영화가 따로 없는데요?
그래서 말도 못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때 그 다른 단지에 있는 정말 친한, 저랑 같이 이제 분양을 했던 사람이 부동산 오픈했던 친구가 있어가지고 이 사람한테 이제 속내를 터놓을 수 있죠. 나 지금 팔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 그랬더니 방법이 없어. <laughs> 방법이 없어.
법인데.
예. 그리고 해결하고 와. 그럼 내가 해주게. 야, 내가 해결하고 올 것 같으면 너한테 할 필요 있냐? 나 우리 부동산한테 하면 되지. 너는 멀리 떨어져 있는데 내가 너한테 뭐하러 해. <laughs> 지금 이거 대책을 논의하려고 하는데 너도 무대책이면 내가 무슨 소용이야.
네.
<laughs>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저는 이제 다행히 그때 이제 이슈가 뭐였냐면 이사비였어요.
네. 네. 아, 이사비를 더 주고?
이사비를 달라. 예, 그래서 이사비 주면 내가 도와줄게.
오.
너 다 알아. 안 들어올 거다.
아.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차라리 속내를 터놓고 차라리 요구할 거 오니까 와, 그때 한 달 동안 저는 진짜 잠을 못 잤어요.
아, 진짜 이해가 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무조건 팔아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와, 잠도 못 자고 있는데 정말 고마웠어요. 차라리 이사비 좀 주고 더 주고 내가 이거 해결하는 게 낫지. 그래서 그때 진짜 500만 원 주고 해결하고 아주 기분 좋게 엑시트.
매도하셨어.
그리고 이제 많이 올라서 그 임대차 3법 덕을 많이 봤어요.
오, 성공적인 투자를 또 하셨네요.
예. 그렇죠. 이제 임대차 3법 때문에 매매가도 그 순간적으로 몇 달 사이에 몇 억이 막 올랐어요.
네. 그러니까 기억나는 게 오히려 이때 이 법 때문에 전세가도 많이 올랐던.
전세가도 엄청 오르고 매매가도 엄청 오르고, 예, 그때 제가 임대차 3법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네. 진짜.
예, 제도가 문제가 아니고 시기가 문제다.
네. 네.
이런 시기에 이걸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기어코 이제 강행을 하면서 예, 그 분란을 만들긴 했죠. 그러니까 정보가 없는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는 양쪽 임대인과 임차인들이 여기저기 정보 찾아 삼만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커뮤니티 다 몰렸던 것 같아요.
예.
이때는.
이때 서로 막 이제 물어보는 거죠. 지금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나는 이렇게 생각해. <laughs> 근데 이거 뭔가 문제가 있지 않아? 막 이런 얘기들을 막 이제 글로 남기고 댓글로 쓰고 이런 것들이 벌어지지 않았나.
네.
그래서 이사비가 그때 당시에 3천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이제 이런 커뮤니티에서 누가 이사비를 500만 원 받았대더라. 근데 지금 분위기상 1,000만 원도 되더라. 그럼 1,000만 원 달라고 하면 지금 임대인들은 대응이 안 되니까 그거라도 주고 뭔가 해결해야 되는. 그래서 실제로 진짜 3천만 원까지 순간적으로 올랐어요. 저는 500만 원 주고 한 게 되게 싸게 한 거예요.
엄청 싸게 하신 거네요. 그러면 그 당시는.
<laughs> 근데 지금은 이제 이사비 없잖아요.
<gasps> 그렇죠.
이제 이사비 얘기 안 나오잖아요.
아, 진짜 듣기만 해도 진짜 멘붕의 <laughs> 혼란의 카오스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임대차 3법을 떠나서 2018년부터 그래서 2020년까지는 그때 정말 온갖 대책들이 쏟아졌을 때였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정말 많은 분들이 커뮤니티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토론을 좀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특징을 보시면 이제 네모표로 되어 있는 게 조금 뾰족하게 이제 산처럼 올라온 게 있고, 그 다음에 특징은 그 네모표가 아니어도 2018년에서 21년 말까지 보면 평균선 있잖아요. 평균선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슈가 없는 날에도 굉장히 많은 회원들이나 비회원들이 이 카페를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굉장히 활황일 때, 상승장일 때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에서 조언도 구하고 홍보도 하고 댓글도 쓰고 조롱도 하고 <laughs> 이런 행위를 했다.
네. 싸우기도 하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저도 이 시기에 이제 여기 가입을 해서 <laughs> 댓글도 달고 질문도 하고, 네, 기억이 아주 새록새록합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그러다가 보니까 2022년을 기점으로 말씀하신 그 평균치를 하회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고 있어요.
네.
이것도 요즘의 분위기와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잘 보시면 그 이전에 2018년 이전에 2019년도에 보면 갑자기 그래프가 이렇게 꼭대기처럼 올랐다가 훅 꺼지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네.
그게 바로 이때가 이제 9.13 대책 나오고 나서 시장이 갑자기 얼어붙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얼어붙으니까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 <laughs> 그래서 그래프가 갑자기 그 싱크홀처럼 그냥 쑥 빠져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다가 이제 다시 폭등장이 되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이제 들어오고, 그러면서 이제 2021년 말부터 쭉 빠지다가 갑자기 대선 이슈가 생기니까, 갑자기 대선 이슈 때 또 이 사람들이 또 대선 정책으로 인해서 상승하는 거 아니냐, 뭐, 또 그러면은 반대편 폭락자들 입장에서는 이러면 안 돼, 막 이러면서 또 들어와서 막 댓글 달고 막 싸우고 이런 상황들이 또 벌어졌던 거예요.
대선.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예.
누가 되면 오른다, 누가 되면 떨어진다 이러면서 이슈가, 네.
그러면서 이제 최근 전까지 그 쭉 빠지는 그래프가 생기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래도 서울 같은 경우는 올 초는 요 몇 달 사이에 상승세가 가팔랐던 것 같은데 방문자 수는 생각보다 그렇게 평균치를 위에서 놀진 않네요.
네. 네. 네.
방문자 수가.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금 시장 상황이 상승장이 아니다라고 강조하는 부분이 이제 이런 것과 또 맥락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승장이면 이 카페의 그래프도 적어도 2018년에서 20년, 21년 그런 그 회원 방문자 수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승장처럼 보이지만 하락장 속에서 dead cat bounce다.
그렇게 또 보시는군요.
네.
옛날만큼은 아니니까. 근데 또 요즘은 이게 최대 커뮤니티긴 해도 커뮤니티보다 요즘 또 단톡방, 또 다른 직장인들 커뮤니티, 이런 것들도 많이 화제가 되다 보니까 혹시 커뮤니티에 이제 들어오는 분들이 좀 많이 줄어든 게 아닌가?
네. 네. 네.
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요즘 특히 단톡방이 굉장히 활발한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사람들이 좀 느낄 때는 항상 이번 장은 뭔가 달라.
네.
지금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거든요.
네.
사람들이 여기 많이 안 들어오는 이유가 지금 난리는 났는데 다른 데서 난리 난 거야.
네.
이런 이제 항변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사실 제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뭐라고 해도 안 믿으면 <laughs> 방법이 없잖아요.
네.
이런 거 지나보면 알아요. 지나보면 아는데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똑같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최대 커뮤니티 사이트잖아요. 그러면 가장 많은 정보가 있는 곳이에요.
아.
다른 데도 활동할 수 있어요.
네.
그렇지만 다른 데서만 활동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원래 일로 들어오게 돼 있는 거예요. 사실 2018년, 20년, 21년 때 사람들이 여기만 들어왔겠냐고요.
그렇죠. 다른 곳들도 많이.
막 검색을 하다 보면 다른 사이트도 들어가고 단톡방도 다 개설되어 있어요. 이때도 다 있었어요.
네.
거기서 뭐 서로 싸우다가 폭파됐느니 뭐 이런 얘기 나왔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믿고 싶은 사람은, 상승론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런 상황이 안 믿고 싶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냥 다른 상황이 벌어졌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만 실제로는 역사적으로 반복되는 일은 계속 반복된다.
아, 그래요. 다른 어떤 매체들이 자꾸 나타나도 일단 1등 커뮤니티의 힘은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게 어느 순간에 확 바뀌진 않거든요. 네. 네.
최근에 그 뉴스가 있었잖아요. 자본시장법을 개정을 하면서 이제 단톡을 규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주식뿐 아니라 부동산도 규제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단톡방 <laughs> 들어가 있는 것들에서 약간 비상이 거기서 딱히 뭘 하는 건 아닌데 좀 다들 움츠러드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이걸 이제 정부가 이렇게 규제를 하는 이유가 사실 이제 부동산뿐만 아니고 주식이나 코인 이런 쪽에서 이제 단톡방 이런 걸 개설해가지고 누군가가 리딩을 하는 거예요.
네.
피해자를 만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피해자들이 지금 무차별적으로 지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이제 이런 거 행위를 막아야 되겠다 해서 지금 이제 단톡방이나 이런 것들 폐쇄되거나 이런 움직임들이 이제 생길 거예요.
네.
그러면 사실 더 갈 수 있는 데가 이제 이런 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더 클 수도 있죠.
아, 그러네. 오히려 또 반사 수혜를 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네.
그러면은 어쨌든 소장님 말씀대로라면 지난 2018년, 21년 요 사이에 폭발적으로 늘어났던 방문자 수에 비하면 지금은 평균치에도 미달하기 때문에 대세 상승장이라고 논하기는 힘들다라고 정리를.
네. 그렇죠. 예, 지금은 언론에서는 뭐 2020년, 21년보다 더 큰 상승장처럼 막 얘기를 하고 하는데 실제로는 누구나 체감하잖아요.
네. 네. 네.
20년, 21년은 다 전 국민이 미쳐있던 상황이고 지금은 사람들이 미쳐있는 단계는 아니에요.
저도 미쳐 있었어요. <laughs> 네.
뭔가 좀 움직임이 활발하고 뭔가 열기는 좀 있지만 미쳐있는 단계는 아니거든요. 예.
그때가 너무 미쳤던 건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도. 너무 심했던 건 아닐까?
맞아요. 예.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때는 <laughs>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게 이제 시장에 반영이 되는 거고, 지금은 일부 사람들이나 일부 지역이나 이런 쪽만 열기가 좀 있는, 그거는 그래서 반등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부 지역에 한해서 열기가 거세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전체 지역으로 지금 사람들이 미쳐 있는 상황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상승장이려면 이제 사람들이 미쳐 있어야 돼요. 네, 미쳐 있어야 되는데 다들 제정신이에요.
<laughs> 그래요?
네.
그때만큼은 아니다.
<laughs> 그렇죠. 2020년, 21년은 진짜 제정신이 아니었어.
네.
그냥 사람들이 이런 우리 이렇게 뭐 이렇게 촬영하고 있잖아.
네.
PD들이 있으면 여기서 사전에 뭐 나는 뭘 가지고 뭐 누구는 뭐 했다.
네.
부동산 얘기로 시작해서 부동산으로 끝나잖아요.
맞아요. 그랬어요. 그때는.
예, 지금 그런 얘기가 없어요. 사람들이 모이면 부동산 얘기 잘 안 해요.
그때, 네. 네. 그럼 매수는 지금 이럴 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미쳐있을 때 하면은 꼭지 물리는 거 아니에요?
네.
고점에?
아직 덜 미쳐 있잖아요, 지금.
네, 네, 네.
나중에 좀 지나면 사람들이 관심을 아예 끊는 시기가 있어요.
아, 그때.
네. 그러니까 여기 그래프 보면 아주 최하점으로 쭉 더 빠질 거예요.
그때가 좋겠다. 네.
그러니까 이게 아쉬운 게 2018년부터 이제 통계가 집계가 되잖아요.
네, 네, 네.
이게 한 2010년, 11년, 12년 이 통계치가 있으면 딱 그 통계치를 보면 좋거든요.
네. 우리 PD님 표정 안 좋아지시는데요? <laughs> 이거 무언의 압박인가요?
<laughs> 네.
더 준비해와라.
이런 게 있으면 이제 그때 상황하고 비교해 보면 아는데, 이게 하락장이 진짜 이게 말씀하신 이제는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시점은 언제냐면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놓고 있을 때.
네.
네. 아예 관심이 없고 오히려 야, 너 미쳤어? 지금 사려고 해? 미쳤어?
그때 욕먹을 때.
이런 얘기가 나올 때, 그때가 사는 때.
아, 알겠습니다.
네.
소장님과 말씀하니까 갑자기 카페 들어가고 싶어졌어요. <laughs> 오늘은 무슨 글이 올라왔나 갑자기 오늘 퇴근길에 한번 슬쩍.
<laughs> 네. 우리 같이 한번 들어가서 주제도 잡을 겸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쵸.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엔 또 어떤 걸로 <laughs> 이야기 나눌 수 있을지 한번 저희도 참고를 많이 해볼 텐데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대중심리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시장의 분위기를 판단할 때 한 번씩 들어가셔서 어떤 분위기들의 글이 올라오는지 이런 것들도 판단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네.
네, 여기까지 오늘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laughs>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